간증문, 교회 공동체를 위한 간증. 창립 8주년을 맞아 간증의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지난 6월 운영위원회에서 제게 창립주일 간증, 특별히 교회를 위한 간증을 요청하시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가로 열고 반강압적 가로 닫고 2주간 동안을 굉장히 제가 막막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한 간증, 개인 간증도 아닌 교회 공동체를 위한 간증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개인 간증이라면 뭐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 간증이 아닌 공동체라는 간증에 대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목회자를 통하든 사람을 통하든 하나님의 뜻을 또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2주간 가까이 막막한 시간을 지내다가 6월 마지막 금요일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에 대한 부분들을 떠오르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개인 간증이 아닌 교회 공동체에 역사하신 세 가지 부분에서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교회 개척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처음 개척에 동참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부분이 많은데 우리 처음에 했던 장로님, 권사님들 통해서 들은 얘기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 세워진 교회라면 어느 교회나 초기 교회 설립의 과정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한 인도하심의 간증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행복한 교회가 삼전동에서 교회 건물을 처음 임대할 때의 과정에 대해서 또 처음 개척에 동참하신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집사님, 그리고 우리 청년들을 통해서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여러 가지 부족하고 막막한 가운데 건물을 얻게 하시고 창립 예배를 올려드리기 전까지 준비하는 과정에 섬세하게 역사하신 하나님, 창립 예배를 올려드렸을 때의 그 감격이 어떠했는지 경험하신 분들은 믿음의 긴 여정 가운데 복되고 특별한 체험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창립 후 4년 산전동에서 이 석촌동으로 이전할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고백합니다. 오금동, 송파동 몇 곳의 후보지를 검토하는 가운데 마땅한 곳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교회의 형편에 적합한 곳을 예비해 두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또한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지난 8년여 시간 가운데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둘째는 교회 시스템에 대한 부분입니다. 행복한 교회는 행복한 교회의 특별한 간증거리 가운데 하나는 교회의 규정입니다. 여타 침례교회 가운데 규정이 있는 교회도 드물지만 규정이 있는 몇 교회들조차도 장로교회의 규정을 적당히 짜집기 하여 침례교회도 아니고 장로교회도 아닌 그런 규정을 만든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후세대에게 물려줄 것은 교회의 반듯한 건물이 아니고 또한 많은 성도들이 있는 그런 외형적인 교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또 그 중에 하나는 교회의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오직 하나님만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목회자도 장로님도 권사님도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는 교회, 하나님보다 목회자만 보이는 교회나 장로들이 교회를 좌우지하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 초등학교 때 침례교회에서 6년간 믿음의 기본을 배웠습니다. 중고등부 시절 순복음교회에서 구원의 확신과 성령의 체험 등을 경험했으며, 그 후 장로교회에서 20년간 저의 모친과 형님과 두 분의 누님과 함께 섬김과 헌신의 경험을 했습니다. 76년도에 창립한 통합측 장로교회는 한 가정에서 시작하여 한동안 여인숙을 빌려 쓰고 주일날만 설치했다 예배드리고 철거하는 천막교회를 1년 정도를 지냈고요. 그 다음에 가건물, 판잣집 가건물부터 시작해서 상가 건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5년제에는 교회를 건축한 장로교회에서 20년간 저희 가족, 제가 결혼하기 전에 저희 모든 가족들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교회는 20년쯤 아프리카 콩고에 선교 지원을 시작했으며 그 후 그곳에 신학대학까지 세워서 현지인들을 양성하는 아주 풍성한 열매를 거두고 있는 그러한 선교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이 교회의 재산도 아닌 담임 목사님과 몇몇 장로님들의 개인 소유로 변경되었고, 교인들 모르게 변경되었고, 은퇴에 앞서 이를 알게 된 교인들에 의해서 문제가 제기되어 담임 목사님은 올해 은퇴를 하셨는데 개척 후 41년간 담임 목회자로 목회한 교회에서 은퇴식도 못하고 현재 물러나 있는 그러한 안타까운 실정에 처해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만큼 교회의 시스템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교회는 2011년 1월에 교회 규정 제정을 위한 목사님과 성장위원장의 TFT가 구성되었고, 그곳에서 성장위원 구성한 학습계획 설계, 규정 제정을 위한 2년 계획을 세웠습니다. 2011년 2월 8분의 성장위원이 선임되었고, 3월부터 2012년 2월까지 1년간 두 권의 책과 참고 자료를 통해 월 1회 학습 발표, 또한 요약 정리를 하여 배부하였고, 그곳에서 배운 내용은 종교개혁, 침례교 형성, 침례교의 신앙고백과 전통, 특징, 이상 등과 미국의 남침례교 역사, 국내 침례교 역사와 전통에 대해서 저희들은 학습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몇 곳의 침례교의 규약 사례를 검토하였고, 또 문제가 발생된 침례교회의 사례와 법정으로 번져간 교회의 문제를 또한 그 진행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규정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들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2013년 3월부터 규정안 초안 작업을 시작하여 5월까지 협의를 거쳐 초안 작성 후 전교인 앙케트를 조사했고요. 그리고 수정 과정을 거쳐서 6월 사무처리에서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7월 1일 날 공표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성장위원들은 1년 6개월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했으며 또한 고백하며 간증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성장위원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과 신뢰는 그 어떤 교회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사례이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손길임을 확신합니다. 과연 우리가 만들기 원하며 만들어갈 규정이 침례교의 전통과 이상을 반영하고 회중정치에 적합한 규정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자문에 대해서는 침신대 출신 중 교회법과 교회 역사에 대한 전문가라고 인정을 받는 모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바쁘신 가운데 흔쾌히 시간을 허락해 주시어 많은 시간을 그 목사님의 지도와 가르침을 받고 또 문제가 된 교회의 사례를 통해 개교의 규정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들을 포함시킬 수 있었습니다.
성장위원회 1년 6개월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 분열의 아픔에 상처를 싸매 주시고 후세대에게 동일한 아픔을 겪지 않게 하시려는 섬세하시고 특별하신 손길을 경험했음을 고백하며 간증합니다. 그 후로 때로는 목사님과 성장위원에게 교회 규정을 보내달라는 타교의 연락을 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내주면 다시금 연락이 없는 실정입니다. 연락이 오는 경우도 이런 규정하에서 목회자가 어떻게 교회를 운영할 수 있느냐라는 반문이 오는 정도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우리 교회 규정을 타교에서 받아들이기에는 기존의 목회자들께서 누려왔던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교회 공동체 간증 부분입니다. 초기 교회 설립에 함께하신 분들과 또한 그 후 한 분 한 분 교회로 이끄시는 섬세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행복한 재단에 동참하게 된 우리 모두가 간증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저희 가족이 합류하게 된 것은 2008년 6월에 사도행전의 교회에서 흩어져서 큰 저희 가정은 한 달 동안 매주 이 교회 저 교회를 찾아다녔습니다. 기웃기웃 거렸습니다. 8월 3일 모 교회를 다녀온 후 그 다음 주에는 8월 10일 그 다음 주에는 그 교회에 등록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10일 주일 새벽에 저는 이상한 현상을 경험합니다. 귀에서 물이 계속 나오는 현상을 경험합니다. 오늘 모교회에 등록하려고 했던 것에 대한 하나님의 다른 요구가 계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기도하는 가운데 저도 생각하지 못한 기도가 나왔습니다. 아버지, 귀에서 물이 나오는 것이 저희 등록 결심에 대한 아버지의 다른 뜻이 있음을 깨닫게 하신 것이라면은 귀의 물이 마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 가족은 오늘 행복한 교회 주일예배에 참석하여 예배를 드리고 등록하겠습니다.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행복한 재단에 동참하신 부분에는 자신들은 깨닫지 못하나 간섭하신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한 우리 공동체에 역사하신 치유의 간증의 역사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세상적으로 힘든 병마 가운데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다 말씀드리자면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고치기 힘든 암과의 싸움에서 건강케 하신 우리 전도사님, 우리 권사님, 또 병마와 건강상의 문제로 다윗이 성전을 사모하듯이 주의 전에서 올려드린 예배를 사모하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함께 예배 드리게 됐을 때 그 감격들, 또 그리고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서도 하루하루를 살 수 있게 인도해 주시는 집사님 부부의 모습을 통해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경험케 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간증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40년 가운데 수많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보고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개인에게 일어난 사건이 아니기에 조그만 사건 가운데서도 다시금 원망과 불평의 삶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부분에서 역사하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듣고 보았고 경험했고 현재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은 그를 바라는 우리 모두에게 앞으로도 계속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 시간 교회와 공동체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서로에게 쳐주시길 원합니다. 성도님들 이곳에 보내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님은 우리 공동체의 복덩이십니다.